자, 제가 지금 머릿속으로 떠오른 게 이거예요. 내가 왜 지금까지 이걸 생각 못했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 빨리 적어놔요. 샘표입니다. 자, 샘표 같은 경우는 대두 관련주로서 얘도 미중 갈등에서 시세를 보여준 종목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미중 갈등으로 움직인 대두야. 그럼 대두는 뭐야? 얘도 농업, 농산물, 식량으로 묶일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죠? 이걸로 묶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면 지금 대두 이쪽 샘표 같은 경우, 갑자기 떠올랐어, 샘표. 샘표 같은 경우가 그럼 얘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여기에 식량으로도 발 담글 수 있고 미중 갈등이 극심해졌을 때 히트로 다음 후발주자로 샘표 대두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날 얘 뭔 일이 있었던 거야? 3월 7일 날. 3월 7일 날 거래량이 살벌하게 터졌는데 거래량 없이 빠진 상태에서 60일선 지켜줬어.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소한 46,000원 정도 선까지는 기술 46,000원에서 46,500원 정도 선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요? 나 이거 못 봤지. 아, 그래요? 샘표 이거 예전에 한번 먹고 나온 종목이에요. 샘표는 예전에 한번 크게 근데 얘도 그때 이때쯤이었을걸? 그때도 되게 더럽게 느리다 느리다 해갖고 조금 먹고 나왔는데 날아갔던 그런 기분이 드네. 그리고 아랫길까지 메꿨어. 그때 샘표가 다 좋았는데 하나 불안했던 게 요거 갭자리 하나였단 말이에요. 이거 갭자리 있어가지고 한번 얘 거래량 없이 빠지면 여기까지 메꾸겠는데 했더니 와, 여기 메꿨네. 소름. 어쨌든 지금 샘표 자리 괜찮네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알아야 돼. 지금 여러분들이 그럼 와씨 내일 샘표 사야겠다. 야 장난 아니네. 거래량이 똥입니다. 진짜 핵똥 거래량이거든요. 이거는 오늘 하루 동안 거래가 <laughs> 25,000주. 이거는 그냥 이거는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공식적으로 사실 방에서 다루기가 힘든 게 지금 우리 가족방에 계신 분들만 해도 내가 여러분 샘표 이거 겹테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없이 빠졌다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10주 살까?
10주, 누가 10주 사면은 한 호가 먹겠네. <laughs> 10주에 한 호가네. 여러분들이 사면은 보통 제가 이렇게 얼추 보니까 그래도 억 단위로는 계속 호가창을 잡아먹던데, 그랬을 때 우리의 물량으로 호가가 박살날 수 있는 종목이라서 제가 이걸 방에서 사실 다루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냥 눈치껏 요렇게 저렇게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샘표 한번 볼까? 재무가 혹시 재무가 답답할 수도 있으니까 재무 한번 봅시다. 일단은 코스피 철밥통이지. 아, 이거는 뭐, 야, 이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교육해 준 거 혹시 기억하나요? 보자 이거. 하, 이거를 뭐, 와, 야, 이거, 와, 이거는 진짜 엄청나다. 나, 야, 너무 좋아 이거. 아, 다윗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윗님 또 제 머리카락 한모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나연님 어서 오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했던 교육. 아, 요즘 한참 또 이제 앞으로 감자, 유상증자 이런 거 나올 회사들 많을 거예요. 감사보고서 시즌 간당간당 넘긴다든지 관리 종목 들어간 데들 나오면. 자본총계 이 회사가 지금 통장에 얼마 있어요? 3,100억 정도 있네요. 저 3,100억 정도 있네. 이 회사 처음 만들 때 얼마 갖고 시작했어요? 29억, 30억 갖고 시작했는데 지금 3,100억까지 통장이 늘어났어요. 자, 실적은 어떻죠? 영업이익 막 엄청나게 환상적으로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적자 회사는 아니네요. 근데 작년에는 약간 좀 사펐네. 작년에는 약간 좀 사푼 것 같기는 한데 재무 자체상 봤을 때 엄청나게 악재가 터진다거나 막 감자 뜬다거나 유증 뜰 가능성 거의 없습니다. 부채 비율 볼까요? 부채? 얘네는 빚도 없어. 부채 비율도 없어. 자본 유보율? 야, 9,400%. 이 정도면은 자본금이 너무 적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금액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이런 상태에서 시가총액도 1,000억밖에 안 돼요. 시가총액이 1,000억밖에 안 되고 유통주식 수는 얼마인 줄 알아요? 와, 나 이거 이런 게 보면은 지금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장에 돌아다니는 주식 숫자가 30%가 안 돼요. 1200 시가총액에. 그러면은 300억 정도밖에 시장에 안 돌아다니고 있는 거거든요. 이 종목은. 300억이면 1억씩 300명만 이 종목 사죠. 그러면은 얘는 유통 주식 수가 없어요. 그냥 다 잠기는 물량이 되는 거예요. 대주주 지분율 높고요. 시가총액 적고요. 유통주식 수도 적어요. 대주주 지분율은 많고 재무 탄탄해요. 근데 겹테마에다가 뒤에 거래량 실린 이만한 것도 있다. 사실 이런 얘는 밑으로 빠져도 걱정이 1도 안 돼요. 다만 흠이 뭐냐? 유통주식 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거래량이 너무 적어요. 자, 이때 막 18% 이렇게 올라갔을 때도 보면은 거래량이 꼴랑에 57만 주밖에 안 터졌어요. 얘 거래량 봐요. 와, 822주 거래된 적도 있어. 얘 보면은 지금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그렇다고 주식 숫자가 지금 시장에 풀려있는 주식 숫자를 계산을 해보면 2875 800 곱하기 0.3 하면 지금 시장에 풀려있는 주식 숫자가 이거밖에 안 된다고? 진짜? 내가 잘못했나? 응? 이거밖에 안 돼? 와, 86만 주밖에 없네. 얘 86만 주 사면 얘 유통 주식 수 하나도 없어요. 시장에 풀려있는 주식 숫자. 아, 그럼 안 되겠다. 이거 우리가 이거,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없어? 얘는 아, 시민님 축하드립니다. 가입하셨네요. 시민님 어서 오세요. 대단하십니다. 집념. 그녀의 집념으로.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방에서 리딩은 못해요. 구간을 잡아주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근데 거래량 한번 조금만 실려도 막 이렇게 터지는 얘라는 거, 그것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재무도 괜찮고 겹테마인 종목입니다. 사실 물려도 크게 걱정 안 돼요. 근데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우리가 뭐 매집주 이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이런 얘가 그런 거에 적합한 주인공일 수도 있어요. 샘표 이런 얘들이. 누군가가 주식을, 이건 샘표 한 30만 주만 갖고 있는 사람이 이 종목 핸들링 하려고 하면 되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종목이네요. 되게 지루한 종목이긴 한데 왠지 되게 차트가 좋아요. 그래서 아예 이거는 그냥 한번 각오하고 지금 제가 웬만하면 막 아래로 막 15% 열고 사세요 막 이런 말은 잘 안 하거든요. 기껏 하면은 현가부터 마이너스 한 8, 9% 정도까지 나눠서 사서, 그러면 나눠서 사면은 한 마이너스 3, 4%? 거기서 한 2% 빠지면 마이너스 한 5% 되면 그때부터 숙제 뭐 약간 요런 식으로 잡아주는데, 얘 같은 경우는 거래량 적은 종목이라는 거 감안하고 내일 시초부터 막 또 달려들지 말고 감안하고 한 38,000원, 그럼 현가 대비해서 아래로 한 10% 넘거든요. 여기 정도 사이까지 한 나눠서 한 5번 정도 끊어서 요렇게 접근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단기 목표가는 한 47,500원, 47,200원 정도 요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량 매우 적은 종목이기 때문에 방에서 리딩은 못합니다. 이거는 괜히 그런 게 있어요. 제가 리딩을 할 때 막 세력 막 이런 얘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고 작전, 매집 막 요런 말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어느 종목이나 그 종목의 터줏대감, 주인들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러면 그 사람들은 계속 이 종목을 신경 써서 관리를 할 텐데 뭐 갑자기 막 어디서 개미들이 달라붙어. 그러면은 사실 어차피 그 사람들은 자기 손바닥에서 노는 주식, 이상한 개미들이 이상하게 꼬이면은 툭툭 털어내고 간단 말이야. 그래서 어설프게 거래량 없는 주식 잘못 건드리면, 우리가 단체로 잘못 건드리면 혼자 들어가는 건 사실 티가 안 나는데, 제가 막 여러분들한테 말을 하면은 순간적으로 막 매수세가 막 들어오잖아. 그럼 그런 것들은 갈라다가도 못 가요. 그래서 샘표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그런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 거래량 없다라는 거 인지하시고 오늘 얘기 좀 듣고 나눠서 사실 분들은 한번 나눠서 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샘표. 이거는 월요일 방송 보신 분들은 뭐 이거 솔직히 여기서 지금 월요일 방송 같이 보신 분들 있잖아요. 그때 내가 막 이거 샘표를 내가 얼마나 내가 막 말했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비밀인데 막 방송 보신 분들만 알고 있으라고. 월요일날, 화요일날 16%가 올라가더라고요. 엄청났어. 아침에 나 한 3% 올라가길래, 한 3% 올라가길래 막 이거 다 우리 건가? 이거 거래량도 없는 종목인데 또 이것도 우리 사람들도 시장가 매수했구만 막 이렇게 했는데, 좀만 사라고 했지. <laughs> 아니, 이거 호가창이 너무 얕았잖아. 그래갖고 아침부터 막 3% 4% 올라가길래 또 이것도 우리 사람들 또 이것도 어제 말 안 듣고 또 긁어 담고 있네 했더니 막 16% 올라가더라고. 어이구. 근데 거래량이 똥이긴 했어. 그날 이렇게 터질지 몰랐지. 오늘 거래량 봐요. 4만 주가 뭐야 이게 지금 뭐하는 거래량이야 이거. 반대로 말하면 이렇게 거래량 없이 만약에 밑으로 또 빠졌다. 42,000원까지 빠졌다. 그럼 사야지. 거래량 실리고 거래량 없이 빠지면 사도 돼요. 얘도 미중무역 갈등의 대표적인 수혜주 중에 하나입니다. 유통주식수 나쁘지 않아서. 근데 거래량이 너무 적다 보니까 우리가 단체로 움직이기엔 좀 어려운 종목. 우리가 단체로 매매하기엔 어려워요. 우리가 단체로 매매하기엔 어려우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라도 한번 샘표. 거래량이 적긴 하지만 가지고 놀기엔 나쁘지 않은 종목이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됩니다. 따로 리딩으로 잡아줄 일은 없어요. 너무 거래량이 적어서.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